2월 9일 화요일 새벽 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야 할 말씀은 레위기 21장 22장 말씀인데요. 이 새벽에는 22장 31절 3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명한 것을 지켜 그대로 하여야 한다. 나는 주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것이니 너희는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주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었다. 나는 주다. 21장, 22장은 제사장들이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켜야 할 규례들 가운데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거룩하다고 하신 이유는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물을 올려드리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후에 시내산에서 언약을 체결하였습니다. 400년이 넘게 지났죠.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것은 이스라엘이 월등하게 뛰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제사장으로 삼으셨는데 이것도 레위 지파가 다른 형제 지파들보다 특별히 도덕적으로 뛰어나거나 무엇인가 특별한 점이 있어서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특권이 있으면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됩니다. 제사장이 거룩한 것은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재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21장 8절 말씀에 보면요. 너희는 제사장을 거룩하게 생각하여야 한다. 그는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께 음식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제사장은 너희에게도 거룩한 사람이다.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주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여러 가지 규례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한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거룩한 사람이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게 하나님에게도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거룩한 사람으로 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몸이 약한 제사장은 제사의 일을 하는 것을 면제시켜 주었습니다. 제사장이 굉장히 성스럽고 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일이지만 노동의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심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려야 하고요. 또 아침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미리 장작을 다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또 제물을 잡고 피를 흘리고 각을 뜨고 또 제물을 드리고 나면 그 제단 청소를 다 해야 하죠. 또 밤에 불을 꺼뜨리면 안 되니까 그 불을 잘 지키는 일도 해야 합니다. 노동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힘든 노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몸이 약한 사람은 제사장의 업무에서 면제가 되었습니다. 제사장은 제사자가 드린 예물로 생활을 하고 또 땅이 없어 다른 수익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제사장 민족 레위 지파는 따로 땅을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오직 제사 드리는 일에만 열중을 하라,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몸이 연약해서 이 제사의 업무에서 배제가 되면 먹을 성물이 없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사 드리는 사람들은 제사장에게, 자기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제사장에게 그 예물을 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법칙을 만드셨죠. 음물은 배제시켜주지만 성물은 나누어 먹어야 한다. 레위기 21장 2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 가운데서 이처럼 몸이 흠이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주에게 가까이 나와 살라 바치는 제사를 드릴 수 없다. 몸에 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음식 제물을 바치러 나올 수 없다. 그러나 그 사람도 하나님께 바친 음식, 곧 가장 거룩한 제물과 거룩한 일반 제물을 먹을 수는 있다. 다만 몸에 흠이 있으므로 그는 휘장 안으로 들어가거나 제단에 가까이 나와 내가 거룩하게 한 물건들을 더럽히는 일만은 삼가야 한다. 그것들을 거룩하게 한 이가 바로 나 주이기 때문이다. 예. 이렇게 주님께서는 제사장들이 먹는 음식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시고 챙겨주십니다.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제사자의 예물에 따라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도 있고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제사자, 다시 말해 예배자는 제사를 드릴 때 절대 빈손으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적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예물을 반드시 드려야 했습니다. 제사는 제사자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제사장은 둘을 연결해 주는 역할인 거죠. 그래서 이 제물을 드리는 자의 정성을 주님께서는 보십니다. 제사자가 예물을 드릴 때 흠 없는 것으로 드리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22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이스라엘 집안에 속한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사는 외국인 나그네가 제물을 바치고자 할 때에는 그것이 서약한 것을 갚으려고 해서 바치는 것이거나 자유로운 뜻에서 나 주에게 번제물로 바치려는 것이거나 모두 나 주가 즐거이 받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 가운데에서 수컷으로 흠이 없는 것을 바쳐야 한다. 너희는 어떤 것이든지 흠이 있는 것을 바쳐서는 안 된다. 그런 것을 바치면 나 주가 너희를 반기지 않을 것이다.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나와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은 온전한 것을 드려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께서 그 제물을 받지 않겠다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현실이 됩니다. 말라기, 구약성경의 제일 마지막 성경이죠. 말라기 1장 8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눈먼 짐승을 제물로 바치면서도 괜찮다는 거냐? 절뚝거리거나 병든 짐승을 제물로 바치면서도 괜찮다는 거냐? 그런 것들을 너희 총독에게 바쳐보아라. 그가 너희를 반가워하겠느냐? 너희를 좋게 보겠느냐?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렇게 자기를 다스리는 페르시아 총독에게도 세금을 낼 때는 가장 좋은 것으로 바치면서 하나님께는 병든 예물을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벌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예, 그리고 또 제사장들은 이 백성이 드린 예물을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 레위기 22장 2절 말씀요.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일러 이스라엘 자손이 나에게 바친 거룩한 제사 음식을 함부로 다루지 못하게 하여라. 제사 음식을 함부로 다루는 것은 곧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나는 주다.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귀하게 소중하게 다루라는 것이죠. 또 제사장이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있는데 그것을 먹을 때도 함부로 다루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 또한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다 범하게 됩니다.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사무엘상에 보면 이러한 죄를 범하게 되죠. 사무엘상 2장 14절부터 17절 말씀에 나오는 내용들인데요. 그 엘리의 이 아들들이 행실이 너무나도 나빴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규례를 다 무시하였죠. 누군가 제사를 드리려고 그 고기를 삶고 있으면 그 제사장의 종이 그 고리가 3개 달린 그 갈고리를 들고 와서 냄비랑 솥에 그냥 푹 찔러 넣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큰 놈을 찍어 올려서 걸려 나오는 것을 제사장의 몫으로 가져가는 거죠. 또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는 기름을 다 잘라내서 기름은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나머지 살코기를 그렇게 또 제사장이 먹는 부분을 따로 먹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기름을 떼지도 않았는데 그 제사장들이 구워 먹을 살코기를 미리 챙겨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은 고기를 구워 먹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 삶은 고기, 제물로 올려드렸던 고기를 먹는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이 고기 맛을 알았던 것 같아요. <laughs> 예, 고기는 자고로 구워 먹어야 맛이잖아요. 그 기름 향기가 솔솔 나는 그 고기가 맛있어 보이니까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올려드리기 전에 미리 맛있는 부위를 잘라내어서 먼저 그렇게 고기를 구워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사 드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면 강제로 그것을 빼앗아 갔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교회가 아주 귀하게 잘 사용해야 합니다. 요즘에 대형 교회들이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교회를 마치 자기 개인 것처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대형 교회들이, 개척한 목사들이 그 교회를 자기 아들들에게 물려주려고 하죠. 그것 때문에 참 많은 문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교회가 마치 자기의 재물, 자기 개인의 것이냐 여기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사람들이 열심히 사역해서 그만큼 교회가 번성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귀한 헌금들이 누구 손에서 나온 겁니까? 다 교인들의 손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여러분, 법적으로 보더라도 교회의 재산은 공동재산입니다. 그래서 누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또 교회에 드린 그 예물을 귀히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린 예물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귀하게 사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제사를 드릴 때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규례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거룩한 것은 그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예물을 올려드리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가 모두 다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가 이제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렇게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거룩한 제사장의 모습이 되기를 오늘도 축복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거룩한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귀한 하루 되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세우시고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리는 자들이기 때문에 거룩하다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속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이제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이 세상의 중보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